근데 왜 가나다라 마바사 안 해요?
어. 이제 할 거예요. 자, 이건 무슨 자예요?
으.
자, 손 잡고 따라서 써주세요. 으.
으.
또 얘는 뭐죠?
아.
아, 또.
오.
아유, 잘하네. 또 여기 노란 건 뭐예요?
야.
야. 또 노란 거는?
오, 아니요.
오, 퍼펙트. 너무 잘했어요. 자, 여기 공주님은 써주세요. 여기다가.
오, 못 쓰지?
야.
야.
예쁜 손 여기 잡고요. 손, 그렇지.
야.
그 다음엔 여.
요.
여. 그 다음엔 어.
오.
그 다음엔 아.
아.
그 다음엔 오.
오.
순서가 맞아요. 오 다시 써봐요. 아니, 아니, 옆에다가 다시 오 써봐요. 순서 바르게. 오. 그렇지. 이번엔 우. 우. 아유, 예쁘게 바르게 잘 썼어요. 이번에는 요.
요.
요. 어유, 너무 잘한다. 이번엔 유. 이번에는 이.
이.
으.
으.
우와, 퍼펙트. 너무너무 잘했어요. 최고예요.